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다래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시골에 이제 어렸을 때 이제 다래끼가 많이 나고 이제 그런 경험, 경험들이 있는데, 다래끼 날 때 우리 어른들이 하신 말씀이, 야, 이 녀석 고기 먹고 싶냐, 이제 그런 얘기를 어, 많이 좀 하시고, 그 다음에 뭐 그때 이제 다래끼가 나면은 그 눈썹을 하나 뽑아가지고 뭐 길 가는 뭐 도리에다 놓으면 그 돌을 찬 사람한테 뭐 옮는다, 뭐 별별 얘기가 다 있었습니다. 어, 다래끼는 우리가 이제 맥립종이라고 하죠. 맥이라고 하는 보리맥자에다가 뭐 립이라고 하는 한 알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리쌀 알 크기 정도의 덩어리가 생겼다. 그게 바로 이제 다래끼인데, 어, 우리가 이제 양방에서 이제 보통 얘기할 때는 이 눈꺼풀에 이제 기름샘이라고 하죠. 그 기름샘에 염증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염증의 이제 사 대 특징이 뭡니까? 불구죽죽하고, 그 다음에 어, 덩어리가 생기고, 열이 생기고, 통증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보통 이제 초기에는 이제 소염제, 진통제를 먹게 되는데요. 이걸 이제 오랫동안 방치하거나 아니면 잘못 건드리면 이것이 아주 이제 단단하게 돼서 이제 우리 뭐, 어, 속된 말로 이제 썩난다고 하죠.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우리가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수술을 해서 째내면은 거기에 아무래도 이제 물리적인 손상이 가해지기 때문에 뭐 흉터도 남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다래끼가 생겼을 때는 한번 침을 한번 꼭 맞아보시기 바랍니다. 다래끼 초기에 침을 맞으면 뭐 단 한 번에도 어, 낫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다래끼가 오래 해서 낫지 않는 그런 경우에도 보통 이제, 어, 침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은, 어, 재발되지 않고 잘 낫습니다. 그래서 뭐 다래끼도 침으로 됩니까? 뭐 이런 말들 하는데, 어, 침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참으로 많은 부분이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한번 어떤 질환이 있더라도 한의원에 가서 이것도 침으로 됩니까? 한번 꼭 물어보시고 된다면 반드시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